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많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일반 사람들이라면 아마 감당하기 힘든 그런 수치를 당하셨죠. 우리는 예수님이 당하신 수치를 모방하려고 해도 버금도 못 가고 흉내도 못 내는 그런 정도의 십자가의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 예수님 비슷하게 수치를 당하고 산다, 이러면 아, 그 사람은 성인이다, 이렇게 추앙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도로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십자가의 수치를 우리가 무슨 수로 닮아갈까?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흉내내기가 가당이나 한가, 그런 말이죠. 그러나 이 땅에서 예수님 같은 수준의 인내는 못해도 버금가는 목표를 삼고 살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수치를 그냥 참아내는 것이 아니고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모욕을 그냥 참으신 것만은 아닙니다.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그 모욕을, 그 수치를 뒤집어 쓰신 것이죠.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께 흉포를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씌웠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조롱이죠. 네가 왕이라면 이거나 입어보고 이거나 써봐라. 네가 아무리 그렇게 흉내를 내어도 내가 옷 벗기면 너는 그 홍포를 벗어야 돼. 예수님의 권위를 조롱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욕을 다 참고 인내하시고 견디어내셨습니다. 마치 이사야서 오십 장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모욕을 그냥 참으신 것만이 아니라 이 수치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수치와 모욕을 감당하는 것, 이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것이죠. 세상은 돈이 없으면 보통 부끄러워합니다. 내 친구는 이렇게 돈을 벌었는데 나는 이 나이가 되도록 이 집에서 이 차를 타고 이렇게 사는구나. 속으로 생각은 하지만 겉으로도 은연중에라도 부끄러워하고 사는 것이죠.
이전에는 승차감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차를 탈 때, 아, 차 느낌이 참 좋다. 그런 것이죠. 그런데 요즘에는 하차감이라는 말이 유행합니다. 좋은 차에서 내리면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것이죠. 이것을 하차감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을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아무리 수치스럽고 모욕스러워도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정신이죠. 여러분, 진짜 자랑스러운 게 있으면 우리가 다른 것 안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여름에 낡은 티 조각 하나를 입어도 사람들의 시선이 부끄럽지가 않은 거예요. 어느 개그맨 출신의 자산가가 유튜브에 나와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지금 돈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름이 되면 이 티조가리 하나 입고 다닌다는 거죠. 그것도 어디서 받은 기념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낡은 티조각을 입고 있지만 은행 잔고가 많고 자산이 많으니까 전혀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우리도 진짜 귀한 것을 갖고 있으면 다른 거 개의치 않고 세상 사람들이 수치스럽다고 해도 전혀 부끄럽지가 않은 것이죠. 귀한 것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 가장 귀한 것이죠. 이 귀한 것을 붙잡고 있으니까 다른 수치는 모욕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부끄럽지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함이 있어도 진리를 붙잡음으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런 십자가의 정신으로 이 땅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이제 연약을 참는 것이 아니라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